네, 안녕하세요. 양복구입니다. 어, 원래 형 같은 경우에는 잘 맞는 패턴이 있는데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들한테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번에 새로운 패턴을 떴어요. 그래서 아마도 수정할 부분이 조금 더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 차 가봉, 일 차 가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제가 가봉 볼 때 제일 먼저 물어보는 부분이 이 벨트 높이에요. 바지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벨트 높이거든요. 이 높이 이 정도 괜찮지?
응, 딱 좋아. 어, 이게 좀 헷갈려 사람들은. 왜냐하면 이렇게 됐을 때 그러니까 원단이 어디까지 올라오는지를 헷갈려요.
어, 그래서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바지 끝이 되는 게 아니라 바지 끝은 여기가 되고 여기도 같은 원단으로 벨트 라인이 생기는 거고요. 이번 디자인은 one tuck에 그리고 tapered fit, 밑으로 좁아지는 느낌의 그런 바지 라인을 네, 진행 중에 있고요. 가봉 보는 모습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힙 부분이 지금 너무 크거든? 힙 부분은 좀 줄일 거고, 바지는 앞, 옆, 뒤에서 이렇게 뚝 일자로 잘 떨어지는 느낌으로 제작을 해야 돼요. 저희 양복점에서 맞추지 않더라도 다른 양복점에서 옷을 맞추더라도 이 부분, 앞부분이 잘 떨어지는지 옆부분이 잘 떨어지는지 뒷부분이 일자로 잘 떨어지는지 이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 형 요즘에는 조금 형이 편한 옷을 좋아하기 때문에 허벅지 라인 같은 부분을 너무 많이 잡진 않을 거예요. 지금 이 라인 난 괜찮거든? 굳이 통은 안 줄여도 될 것 같고 힙은 아무래도 뒤쪽에서 딱 맞는 느낌이 좋기 때문에 힙은 좀 줄일 거고, 라인도 기장도 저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
응, 나 여기 좋아. 응, 응.
그래서 기장도 이대로 갈게. 어, 그냥 새로 뜬 폼인데도 패턴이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맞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자켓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어, 다른 양복점에 가더라도 명심하셔야 될 게 지금 이 과정이 바로 가봉이에요. 그러니까 뭐 사이즈를 잰다던가 그런 게 가봉이 아니라 고객이 선택한 원단으로 이런 식으로 입어보면서 수정할 부분을 체크하고 수정하는 작업이 가봉이기 때문에 가봉 본다고 하시면 꼭 이 과정이 있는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이런 부분이 깨지잖아요. 이거는 균형이 안 맞아서 깨지는 부분이에요. 지금 이런 부분, 지금 어깨 높이랑 이 양복의 패턴 각도가 안 맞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깨지는 건데, 이런 부분은 이런 식으로 세워서 이 어깨 각도를 맞춰줘서 이런 식으로 주름이 생기더라도 이런 식으로 세로 주름이 생겨야지, 이런 식으로 대각선 주름이라든지 가로 주름이 생기면 어, 패턴이 몸에 안 맞는 거고, 이런 식으로 형의 어깨 각도보다 이게 더 상견의 어깨로 제가 패턴을 뜬 거예요. 이 부분을 지금 일 차 가봉 때 수정하는 작업을 할 거죠. 지금 옷이 나왔을 때 이거는 이제 등품인데 이런 식으로 깔끔한 등판이 나와야 되는 거고요. 처음 일 차 가봉 볼 때 어, 테일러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 균형을 먼저 맞춰 놓고 그 다음에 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이제 고객이랑 의사소통을 하면서 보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어깨 넓이는 이 정도면 딱 적당한 것 같거든. 그리고 허리 부분, 앞쪽은 괜찮은 것 같거든? 그냥 이대로 가는 것 같고, 소매 기장 확인할게요. 어, 소매 기장은 좌우가 대부분 많이 달라요. 지금 여기까지 오잖아요. 삼 인치 사분의 삼이 어, 오게 되는데, 지금 오른쪽 소매를 보면은 삼 인치 반밖에 안 돼요. 왼쪽 어깨가 조금 처져 있고 왼팔이 조금 더 긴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똑같이 줄이는 게 아니라 한쪽은 조금 줄이고 한쪽은 좀 많이 줄이고 이런 식으로 어, 세부적인 수정을 하는 건데, 어, 지금 현재는 둘 다 셔츠를 완전히 덮었기 때문에 서 있었을 때 기준에 셔츠가 이런, 이 정도 보이는 기장이 제일 적당한 기장이거든요. 사 인치는 넘어야지 어, 소매가 보일 것 같아서 오른쪽은 이분의 일 인치 줄일 거고요. 그리고 왼쪽은 사분의 일 인치. 죄송합니다. 제가 센치를 잘 안 써서 센치로 잘 개념을 못하는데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줄일 거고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줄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옆을 볼 때도 정면을 먼저 딱 봤다가 그 상태에서 몸은 틀지 마시고 고개만 살짝 돌려서 네, 이 상태로 그 밸런스 안 무너지게 가봉을 보시는 게 중요해요. 지금 어, 이번에 디테일 넣은 게 지금 어깨 같은 경우에는 이 내추럴 숄더 패드는 안 넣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셔링, 셔링이 들어가는 그런 어깨예요. 그 셔링 들어가는 어깨 같은 경우에는 팔통을 좀 편하게 하는 어깨인데, 지금 현재 팔통 굉장히 내추럴 하거든요. 이 부분도 그냥 이대로 갈 거예요. 팔통을 볼 때는 웬만해서는 이 바지통이랑 가슴 둘레 이 부분이랑 밸런스 맞게 같이 봐주는 게 좋아요. 네, 근데 지금 현재 밸런스가 아주 잘 맞으니까 형 이대로 간다잉.
음.
어. 이 등품, 이 부분이 연령대라든지 직업에 따라 굉장히 많이 틀려지는 부분인데, 이 등품, 저희처럼 양복 입고 막 활동을 해야 되는 직업 같은 경우에 무조건 이 정도의 등품은 남겨야 되는, 이거는 운다고 표현하지 않고요. 이 부분은 바로 여유라인입니다. 손 앞으로 한 번만 잠깐 해볼게. 네. 지금 이 부분에서 이렇게 펴지면서 이 부분이 이제 활동품이거든요. 형도 좀 편하게 입는 취향이기 때문에 어, 손님이 왔을 때는 제가 여쭤보지만 형 같은 경우에는 취향을 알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은 그냥 놔둘 거고, 예전 같은 경우에는 형 옷 여기 허리 확 넣었거든요. 근데 어, 형이 힙이 굉장히 많이 튀어나온 체형이에요. 여기 곡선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런 식으로 안, 보기 안 좋은 주름이 생겨요. 구조적으로 약간 수정해서 주름을 없앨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어, 이걸 완벽하게 깔끔하게 없애려면 곡선을 어느 정도 살려야 되거든요. 너무 큰 곡선을 쓰면은 이런 식으로 주름이 생기는데, 어차피 이번에 조금 내추럴하고 편하게 갈 거기 때문에 어, 라인은 일단 이 정도로 가도록 해서 곡선을 살리는 쪽으로, 등 쪽은 거의 일자 라인 클래식한 느낌으로. 오히려 이번 패턴이 난 더 잘 맞는 것 같냐? <laughs>
예쁜데?
어?
<laughs> 예쁜데?
어.
어, 여태까지 형 옷을 했던 패턴은 제가 한 이천십칠 년도 그 정도 전쯤에 형 패턴을 수정하고 수정하고 수정한 패턴이고요. 이거는 아예 어제 최초부터 패턴까지 그냥 이번에 뜬 건데, 어, 제 패턴 라인도 약간 틀려지고 해서 전에 거랑은 아무래도 조금 틀리네요, 느낌이. 근데 저는 지금 느낌이 더 오히려 수정한 거보다 더 좋은 느낌이라서. 자, 이 양복의 소매를 뜯는 거를 어, 쇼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자, 이 양복의 소매를 뜯는 거는 정확히 설명을 드리면, 어, 물론 이거는 이제 재단사나 테일러마다 틀려요. 이 양복 암홀, 이 라인을 암홀이라고 하는데, 겨드랑이 라인을 이 암홀의 받침 정도를 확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좌우 밸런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여유량, 이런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 소매를 뜯는 건데, 이거를 쇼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통점이 있어요. 이걸 왜 뜯는지 모르기 때문에 쇼라고 하는 겁니다. 정확히 제대로 보려면은 뜯어서 확인하는 게 아무래도 정확하게 볼 수가 있죠.
쇼라고 하는 건 누가 그러지? 업체 사람들이 그러지?
<laughs> 어, 모 유튜브를 제가 아주 재밌게 보고 있는데, 네, 그 유튜버에서 이걸 쇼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이건 쇼가 아닙니다. 일단 지금 암홀은 조금 더 올리는 게 라인이 더 이쁠 것 같아요. 시작점이 조금 내려왔거든요. 이 암홀은 살짝 더 올려서 조금 더 그 소매 시작되는 부분을 좀 더 올릴 거예요. 그냥 이 부분은 좀 더 없앨 거예요. 가슴 쪽에 이 분량도 네, 여기도 조금 더 붙이도록 할게요. 어, 몸통을 조금 더 날렵하게 보이게 그렇게 갈 거고요. 어, 이렇게 너무 붙이게 되면은 몸이 좀 축소돼 보이는데, 대신에 이건 어깨를 oversizing 했기 때문에 조금 역삼각형 느낌, Y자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강조한 디테일. 그리고 이제 자켓 기장이라든지 그런 부분 이제 확인할 거예요. 어, 자켓 기장도 너무 짧게 보지 않는 걸 저는 선호하는 편이라서, 네, 자켓 기장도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단추 위치도 적당하고, 카라를 항상 좀 넓게 갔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기본 정도? 그 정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갈색깔 구두를 신고 가봉을 봐보니까 보니까 형은 아무래도 까만 구두를 신을 것 같아.
아니야. 자, 그 형한테 네이비 컬러에는 블랙 구두가 잘 안 어울린다고 어, 브라운 구두를 신고 그 브라운에 맞춰서 단추도 브라운으로 할 걸 좀 추천했어요. 그런데 형 얘기는 지금 브라운보다는 블랙 구두가 낫다고 하는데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응.
지금 구두랑 색감을 비교해 주세요. 자, 지금 한쪽은 블랙으로 신어보겠습니다. 자,
딱 봐도 블랙이 나은데 이거 봐.
브라운이 낫지.
이거는 개치야, 개치. 저는 블랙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네이비에는 브라운입니다.
댓글로 나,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로. 자, 일 번이면은 블랙, 이 번이면은 브라운.
여기
자, 무슨 색깔이 더 나은가?
여러분, 네이비에는 브라운이고 다크 네이비에는 블랙입니다. 참고하세요.
아닙니다. 블랙입니다. 그러니까 단추를 까만색으로 해주세요. 그냥 어둡게.
아니야, 까만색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빨리.
안 돼. 자, 여기서 이제 테일러의 고집이 나옵니다. 네.
<laughs>
손님이 요구하지만 제 취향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아닙니다.
이런 양복점에 오면은 이제 어?
<laughs>
어? <laughs> 짜증 나는 거야 이제.
농담이고 손님이 원하시면 해드리는데 이거는 형 옷이기 때문에. 아, 암홀 너무 올리지 말까 봐. 좀만 올리자. 어? 어, 패턴을 이걸로 이제 바꿔야 되겠는데? 잘 맞는데?
<laughs> 그렇게 된 거야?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켓을 벗으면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바지 한 번 더 점검하고 일 차 가봉 마무리가 됩니다. 어, 바지 높이도 좋고 라인도 좋고. 자, 이제 허리둘레. 마지막으로 제가 이 줄자를 압박을 줘서 허리 압박이 어느 정도가 괜찮은지 계속 여쭤봐요. 그랬을 때 그 압박 정도, 가장 적당한 압박 정도를 괜찮다고 하시면은 그게 이제 벨트 안 차고 바지만 입었을 때 완성 허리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정확히 잘 편안하게. 그래서 가봉은 식사 후 세 시간 후나 또는 식사 전에 와주시는 게 더 정확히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압박은 어때? 너무 쪼이지?
음, 음, 좀 줘요.
이 정도는 더 빠졌는데?
아, 좋아.
이거는
음, 너무 헐렁해.
헐렁해?
왜냐하면 더 빠지지. 지금 일일 일식을 하고 있는데.
음, 그것도 감안해서 한 요 정도로 가겠습니다. 저희 형의 허리는 삼십이와 사분의 일이네요. 센치로 몇 센치지? 팔십이 센티미터. 아, 그리고 여기서 손님들 제가 허리를 재면은 뭐 삼십삼, 삼십사, 삼십육 이렇게 나오는데 제 허리가 몇인가요? 손님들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저는 어, 삼십사 나오시네요. 어? 저 삼십이 입는데요? 어? 저 바지 삼십이 입는데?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기성복의 허리 사이즈는 호수예요. 구십, 구십오, 백 이런 호수 개념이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삼십이 바지를 입는다고 해서 그 삼십이의 바지 허리둘레가 실제로 삼십이가 나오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고, 그래서 옷이 미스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저 삼십이 입는 거 맞으니까 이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했다가 허리둘레가 안 맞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사이즈를 본인이 생각하기보다는 허리의 압박을 느끼고 정확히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 차 가봉은 끝났고요. 이제 이 차 가봉과 완성이 남았는데 오늘 일 차 가봉은 제가 수정하는 장면까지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가서 갈아입고.
네.
자, 자, 일단 고객님께서 다시 원래 입고 오셨던 옷으로 이제 갈아입고 나오면은 저는 이제 <laughs> 저는 이제 이 차 가봉 일정을 여쭤보고 그 다음에 이 차 가봉에 맞춰서 이거를 이 차 가봉복으로 이제 변경을 시킵니다. 그리고 양복점에서 하는 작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 차 가봉 수정이 끝났고요. 이거는 이제 상의 선생님한테 가고, 요거는 바지 선생님한테 가서 이 차 가봉으로 변신합니다. 변신 멋있죠? 자, 이제 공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툭툭툭.
적극행정, 통장행정, 정답행정은 공직자들이 새겨야 할 이야기로 꼽으며 각 부처에서 적극행정 공무원을.
네, 이거 형 거예요.
약품에서 고급함 세트, 보헤미안 박이추 커피에서 원두커피 세트, 일산 엠블 호텔에서 조식 포함 숙박권.
네, 드디어 이 차 가봉복이 완성이 됐고요. 어, 여기까지가 손님이 이 차 가봉을 하러 오기 전 양복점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이 차 가봉 과정과 완성까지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